구약에서는 다윗의 도시를 시온이라고 불렀고 신약 성경에서는 예루살렘 남단에 위치한 가장 높은 산을 말합니다. 그러나 계시록 14장 1절의 시온산은 하나님의 왕좌가 있는 셋째 하늘에 있는 산 이름이라는 것을 아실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가 서울을 한눈에 볼 수 있는 남산이 있듯이 새 예루살렘에 시온산이 있으며 하늘에 있는 예루살렘 도시를 대신하여 시온산이라고 이렇게 부르기도 하는 것입니다. 계시록 7장에서 이스라엘 12지파에서 선택되어 임하는 14만 4천의 하나님의 종들은 사역을 마치고 시온산에 올라와 있는 것입니다. 2000년 교회 시대에 14만 4천만큼 말도 많고 설도 많은 단어는 그리 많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계시록에서는 막상 그들의 사역이나 그들의 행적에 대해서는 별로 다루는 부분이 없습니다. 계시록 7장에서 입맞은 후로 거론되지 않다가 오늘 보는 본문 14장 1절에서 5절의 내용이 바로 14만 4천에 관련된 내용이 전부 다라는 것을 우리가 알 필요가 있는 것입니다. 이들은 하나님의 인을 받은 신실한 증인들로서 바로 7년 환란기 중간에 하늘로 들림을 받은 것입니다. 이들은 지상에서 환란 기간 동안 왕국 복음을 전했고 온 세상의 모든 민족들에게 증언하다가 하늘로 들림을 받았는데 이들은 결코 저와 여러분과 같은 신약 성도들이 아닌 것입니다. 오늘날 많은 사이비 이단 종파들에서 자신들의 14만 4천에 선택받은 종이요 하나님의 인을 받은 자들이라고 아무렇게나 막 다 끌어다 쓰고 있지만 이들은 구약이나 신약 시대가 아니라 환란 시대 때 선별된 이스라엘의 12지파라고 계시록 7장에서 아주 분명하게 못 박고 있는 것입니다.